늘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을 오늘 이 새벽에도 깨워주셔서 주의 은혜를 사모하게 하시고 주님께 드리는 예배와 기도할 수 있는 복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여러모로 혼란스럽고 어려움 중에 있는 이때에 그럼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찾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듣게 하셔서 날마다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바라는 것은 여전히 계속되는 질병의 어려움과 함께 아울러 다가오는 여러 갈등과 고통으로 인해 힘들어, 힘들어하는 많은 아픔들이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런 어려움과 아픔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질병에서는 놓임받게 하시고 갈등과 고통은 해소가 되고 풀어지게 하셔서 하나님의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이러한 때이라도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그 믿음의 믿음을 더하게 하시고 고난 중에라도 주시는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따라 순종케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꾼된 삶을 살게 하셔서 주의 이름으로 이기는 믿음으로 굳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얼마 남지 않은 우리 수험생들과 우리 청년들에게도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잘 감당케 하시고 이기게 해주셔서 하늘의 꿈과 비전을 또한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우리 교회들을 붙잡아 주셔서 때에 따라 선한 데는 지혜롭게 하시고 악한 데는 미련케 하셔서 어떠한 불이나 악한 영이 틈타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날마다 그 구원의 순을 수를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오늘 또한 주 앞에 예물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장정의 권사님, 그 심령과 마음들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날마다 늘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가운데 하늘의 큰 복으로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을 따라 이 시간을 구별하여 주께 드리오니 우리의 모든 심령과 마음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시고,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이러므로 우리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아멘. 예. 데살로니가 교회에 첫 번째 편지를 쓴 바울은 몇 개월 후에 또다시 두 번째 편지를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떠한 핍박과 환난에도 굳건한 신앙을 가지고 나, 나아가 또한 믿음의 성장까지도 보이고는 있지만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있던 재림에 대해서만큼은 매우 혼란스럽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바울은 더 이상 더 큰 오류가 생기기 전에 막아야겠다는 생각으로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를 쓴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서둘러 두 번째 편지 데살로니가 후서를 쓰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재림 이전에 나타날 여러 전조들을 구체적으로 예시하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잘못된 종말관을 유포하는 자들에게는 매우 엄격하게 경고하였고, 그릇된 종말론에 휩쓸려서 이미 재림이 왔다라는 그런 잘못된 판단에 모든 재산을 다 파는 등 극단적인 삶으로 빠져가는 자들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일 장에서는 외부적인 핍박에도 불구하고 잘 견디고 있고 오히려 더 성장해 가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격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에서는 재림에 대한 바른 정보를 중심으로 오류를 바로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장에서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기타 여러 교훈과 권면의 내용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일 장은 데살로니가 후서의 서론으로 우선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바울과 함께 실라라고 하는 실루아노와 바울이 아들처럼 여기는 디모데와 함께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 문안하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시작하면서 이어서 삼 절에는 바울의 감사가 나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이 자라고 있다는 것과 서로 사랑함이 풍성하다는 것에 감사하고 있어요. 이는 바울의 자랑이다. 사 절에 보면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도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되는데 자랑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교회를 자랑할 때에 본능적으로 쉽게 좋은 건물을 자랑하기가 쉽습니다. 혹은 좋은 시스템을 자랑하기가 쉬워요. 혹은 교인이 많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의 자랑은 오늘 바울의, 바울의 자랑과 같이 믿음이고 사랑인 것이죠. 바르게 성장하는 성도는 믿음이 자라고 사랑이 점점 풍성해지는 것이 정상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 믿음의 연륜이 짧았지만 그들은 말씀과 같이 세상을 덜 의지하게 되었고 반면에 점점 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기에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 믿음이 자라났던 것입니다. 더불어 데살로니가 교회는 자신들이 가진 것을 베풀 줄 알았으며 자신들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할 줄 알았기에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는 또한 그 사랑이 더욱 풍성해져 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지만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렇듯 칭찬받을 만한 믿음과 사랑이 있었다고 해서 이들의 교회가 결코 평탄하게 이루어졌다라고 할 수 없음을 오늘 본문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언급하고 있듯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울에게 자랑이 되는 것은 짧은 믿음의 연륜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이 성장하고 그 사랑이 풍성해지고 있다는 것이지만, 그와 더불어서 바울이 자랑하고 싶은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교회를 향한 그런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도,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도 데살로니가 교회가 인내하며 그 믿음을 지켜 나가고, 나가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좋은 믿음이 있으면 박해도 없고 환난도 없어야 한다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좋은 믿음은 박해와 환난 속에서 더욱 드러나게 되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더욱 힘을 실어주고 싶은 마음에 바로 이러한 박해와 환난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면 바울은 환난의 의미를 두고 공의로운 심판의 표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환난을 잘 참고 견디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인정받게 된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육 절에 보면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환난으로 갚으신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통해 결론하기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즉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마지막 심판이 있을 그때에는 환난을 받게 하는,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을 갚으시고 환난을 받은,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환난으로 갚는다고 했고 안식으로 갚으신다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마지막 심판이 있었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는 그 모든 것을 환난을 주는 자에게는, 환난을 받게 하는 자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바로 안식으로 갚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갚는다라는 것은 그대로 돌려준다는 것입니다. 받은 대로 보상한다는 뜻인 것이죠.
로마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쫓지 아니하고 불의를 쫓는 자에게는 노와 분으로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공평하게, 공정하게 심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부당한 고난에 대해 결코 묵과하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혹시라도 우리의 현실에서 부당한 고난이 많아지게 된다면 하나님의 공의가 온전히 실현될 날이 오히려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 땅에 있는 동안에만 잠시 허락된 일시적인 그런 악인의 형통함을 혹은 부당하게 행하는 자들의 오만함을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부러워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십 절에 보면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습니다 라고 결론하고 있습니다. 이는 같은 복음을 전해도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같은 복음에도 불구하고 헛되이 듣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성도에게 고난은 필연적이라는 사실을 성경에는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게 되면 당연히 이 세상과는 부딪힘이 있고 갈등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좋은 믿음을 가지려는 자에게는 오히려 큰 고난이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나 믿음으로 인해 당하게 되는 고난이 왔을 때에 믿음이 있는 성도는 말씀대로 고난을 받아들이고 기도함으로 이겨내려고 하지만 그렇지 않은 교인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믿음으로 인해 당하게 되는 고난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더욱이 자신이 당하게 되는 고난이라면 더욱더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원망하거나 낙담하기가 쉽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믿음으로 인해 받게 되는 환난에 대해서 믿어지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오히려 더 큰 복으로 인도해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의 과정이다라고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지금 믿음을 갖고 있는 것이 오히려 잘못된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믿음으로 잘 살고 있는데 왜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오는가?
그런 의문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러나 좋은 믿음은 고난까지도 포함하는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난까지도 포함하는 믿음은 믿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믿어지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믿음 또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러한 좋은 믿음에 대해서 십일 절에 보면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한다 라고 또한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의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겨달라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성도로 부르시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십니다. 따라서 그 삶에 합당한 자로 여겨달라는 것은 믿음으로 끝까지 잘 살게 해달라는 의미인 것이죠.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믿음으로 잘 견디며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게 해달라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바울은 둘째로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해달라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모든 선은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대해서는 언제든 기뻐할 수 있게 해주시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믿음대로 이루어 가게 해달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면 기쁨으로 감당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그러한 기쁨으로 감당하는 것을 통해 믿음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식이 효도를 하는 것을 보면 부모가 기뻐합니다. 근데 또한 그 부모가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자식도 그 마음에 기쁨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할 때에 그 일을 감당하는 바로 우리에게도, 성도에게도 바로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것이죠. 그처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모든 것이 또한 우리에게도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 성도된 우리들이 그분의, 그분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게 되고 또한 하나님의 뜻을 항상 기뻐함으로 우리들이 믿음의 역사를 이룰 때에 성도된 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바로 우리도 바로 그런 주의 영광에 동참하게 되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크게 두 가지 교훈을 받게 됩니다. 하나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도 좋은 믿음은 자라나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주께 영광을 돌리는 그 영광이 결국은 또한 우리에게 영광으로 다가온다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가운데에도 이처럼 어떤 어려움 중에도 좋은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또한 주께 올려드리는 그런 영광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큰 영광이 될 수 있기를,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할 수 있는 또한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과 같이 우리에게도 좋은 믿음을 갖게 해주셔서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도 성장하는 믿음 되게 해주시고, 또한 믿음의 역사를 통해 주께 영광 올려드릴 때마다 주의 영광이 곧 우리에게도 영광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복과 은혜로 또한 충만하기를 원하오니 주여 오늘도 우리와 늘 동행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큰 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